자, 이십오 년에 또 촬영이요. 자, 지금 눈앞에 글의 순서가 보이십니까? 이거 지금 이십사 년 삼월 고일 모의고사라는 얘기죠. 삼월 이십육일, 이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에 이십오 년 삼월 모의고사 칩니다. 자, 그리고 삼십육 번, 삼십칠 번에 글의 순서라는 애가 놓여 있을 건데 여기를 거쳐가는 애들은 순서 푸는데 두 문제 푸는데 삼 분이 안 걸려요. 자, 이거 왜 그런데? 자, 여기 보세요. 대부분의 애들이 여기 빈칸하고 순서 힘들어오는 애들이 많거든요. 근데 한 달 안에 순서가 발가락 떼가 됩니다. 왜? 제시문 읽고요. 제시문 읽고 반드시 세 가지 비법이 존재하는데 반드시 그렇습니다. 고등학교 이 나라 문제는 순서가 제시문을 읽고 제시문 뒤에 연결되는 녀석을 찾으시면 됩니다. 이때 서두르시면 안 됩니다. 왜요? 자, 수학 좋아합니까? A부터 시작되는 경우의 수가 둘이죠. 에이비씨, 에이씨비. B로 시작되는 경우의 수 둘 아니에요? 비씨에이, 비에이씨. C로 시작되는 경우의 수 그렇게 또 둘이야. 그럼 쌤, 지금 제시문 뒤에 펼쳐질 게 경우의 수가 여섯 개야. 그런데 제시문 뒤에 연결되는 걸 찾는 것과 동시에 경우의 수가 두 개로 줄어들어요. 이렇게 기분 좋은 일을 네 개를 제껴버릴 수 있는데 왜 서두릅니까? 왜? 그럼 쌤이 또 어떡하라고? 삼십육, 삼십칠의 글의 순서나 삼십팔, 삼십구의 문장 넣기에 제시문이나 순서나 문장 넣기는 제시문이 있잖아요? 제시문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막연합니다. 이것도 막연합니다. 글을 쓴 사람은 발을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자기 쓴 글을 독자가 이해를 못할까봐. 그래서 이 막연한 거 밑에는 뭘 쓴다? 구체적인 설명이요. 그걸 이용하셔야 됩니다. 그냥 열심히 하시면 안 돼요. 열심히 안 하는 애가 어디 있습니까? 중요한 건 뭘 어떻게 언제까지 열심히 해야 됩니까? 그게 시험법이 아니에요. 어떤 멍청한 새끼가 보기 일 번에 A로 시작하는 게 혼자인데 이걸 답을 하겠습니까? 시험은 애들 틀리게 하는 게 주목적인데. 그러면 제시문 뒤에 A가 연결될 가능성은 일 퍼센트입니다. 이거 보지 마. 시험은 틀리게 하는 게 목적이라니까. 그러면 B가 두 개고 C가 두 개니까 제시문 뒤에 연결될 가능성은 누구니? B 아니면 C. 그런 걸 순간순간 판단해야죠. 그러면 거꾸로 어떻게 됩니까? A로 시작하는 게 두 개입니다. 근데 B로 시작하는 게 한 개예요. 그럼 B를 안 봐야지. 그러니까 외우지 마라. 외우지 마. 왜 그렇게 해야 합니까? 그 이유를 알아야죠. 제시문 뒤에 연결되는 거. 그리고 이거 봅시다. 단어를 고일은 시험 범위가 오천 개입니다. 내신 고이부터는 수능 시험 범위 팔천 개입니다.
여기 이게 말입니까? 말은 모두 젊은 남자였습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선생님 제시문에서 복수는 말, 그 아니면 메시지가 모두 남자입니까? 아, 그럼 바로 뭘? 제시문에 언급된 인간이 없잖아. 그러면 보기 일 번에 A로 시작하는 거 혼자라서 제시문 뒤에 연결되는 A는 안 돼. 그리고 C는 they가 말들하고 메시지들밖에 없는데 말들이 전부 어린 남자고 메시지가 전부 어린 남자고 말이 안 되잖아 이건. 그럼 제시문 뒤에 C 안 되잖아요. 그럼 바로 뭘? 제시문 뒤에는 B밖에 없죠. 이걸 어떻게 틀려요? 글의 순서는 제가 반드시 그랬잖아. 고등학교 열심히 한 놈은 틀려. 이때 열심히 한다는 의미는 제시문을 읽고 제시문 뒤에 뭐가 연결되는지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에이비씨를 미친듯이 반복해서 읽어요. 그럼 어떨 때는 이거 같고 어떨 때는 저거 같고, 그죠? 국어가 문제죠. 그리고 두려움에 쫓기니까. 그 다음 또 하나는 제시문 뒤에 연결되는 걸 찾아도 또 걱정입니다. 왜? 아, 씨발 그 뒤에 또 뭐가 연결돼? 이러고 있습니다. 풀리겠냐고. 걱정이 천근만근인데. 근데 왜 말을 안 들어요? 누군가가 수십 년을 연구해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글의 순서는 예외가 없다? 첫째, 제시문 뒤에 연결된 놈을 찾는데 서두르지 마라. 여섯 가지 경우의 수가 두 가지로 줄어드니까 기분 좋은 일이다. 이때 이용할 것? 확률 게임. 문제목이 일 번에 A로 시작하는 게 혼자면 그 새끼 답 아니다? 그 다음 또 하나, B 아니면 C를 봤더니 어? 쌤 이거 너무 쉽게 판별이 돼. 재수. 근데 어려워도 기죽지 마라. 제시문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막연하다? 글을 쓴 사람은 두려워한다. 자기 글을 이해 못할까봐 막연한 그 밑에 구체적인 설명이 있다. 그걸 찾아라. 그 다음 두 번째 비법. 반드시 고등학교에서 그렇다. A, B, C 중에 두 덩어리는 하나 이야기다. 근데 왜 가르쳐주는데 그걸 안 써요? 응? 안 쓰는 건 내 죄가 아니잖아. A, B, C 중에 두 덩어리는 하나의 이야기다. 이네요? 그 다음이요. 세 번째 비법은 늘 그런 건 아닌데 A, B, C 중에 한 녀석의 끄트머리에 또 막연한 전제가 나올 때가 있다. 그러면 독자는 이해가 안 될까봐 글을 쓰신 분은 또 두려워하고 따라서 A, B, C 중에 한 덩어리의 끝에 막연한 전제에 대한 예제가 또 나올 수 있다. 이거를 글의 순서 문제 풀 때마다 얘기하는데 지는 시간 정해놓고 열두 개를 이십 분 만에 풀잖아요. 미니모의. 근데 그거 안 해. 왜? 이런저런 이유로 안 해. 그래 그냥 틀리면 또 슬프고 그건 아니다.
자, 그리고 이게 지금 번역이 되는가? 그래서 해석 노트에 함께 본 거라도 쓰면서 해라. 쌤, 이 뭔데? no는 중일 때 어떻게 배우셨어요? 이거 지금 not 더하기 any잖아. 그럼 any는 명사주고 not은 이 새끼 좀 어떻게 돼? with가 가지고서 함께인데 not은 아니잖아. 그럼 뭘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 with 더하기 not이 무엇입니까? without입니다. 그러니까 전치사 with의 반대가 without이야. 그래서 without은 왜 뭐뭐 없이야? 가지고 밖에 나가면 여기 없죠. 여기 지금 외운 게 뭐 있어요? 그리고 부정문에서 any는 조금 더라 했잖아요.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럼. 그럼 이제 어떻게 돼? A로 시작하는 형용사는 명사 뒤에서 꾸며요. 그러면 이용 가능한, 사용 가능한 조금의 말들이 없는 채로 끝. 아니면 쌤 이러면 안 되나? 분사구문 부대상 동시동작 보면 안 되나? 되지. with 목적어 목적보. 목적어가 목적보한 상태와 더불어 이것도 됩니다. 이래 볼 수도 있고 저래 볼 수도 있고. 이거를 지가 연습하면 어떻게 알아요? 그것도 쫓기는 시간 속에 지가 판단하려면 익숙하게 형편 있는 친구한테 발표할 정도가 돼야 한다고. 설명 듣는다고 지거 아니라고. 조금의 말이 이용 가능하지 않은 상태로 조금의 가능한 말도 그래 말이 없어. Inca Empire, 잉카 제국이요? Excel! 얼마 전에 혼돈대로 나랑 했잖아. 아, 능가하다. Excel! 이거의 형용사가 excellent 아닙니까? 아? 근데 excellent라는데 excel 몰라. excellent의 엄마가 excel인데. 그리고 공부를 이상하게 한다. 그리고 계속 어휘가 중일에 머물러 있다. 쓰면서 자꾸 공부해야 되는데 안 해서 안 되는 것이다. 잉카 제국은 능가했어요. 탁월했어요. 어디에서? At delivering messages on foot. 발 위가 아니고 도보로 걸어 다니면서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탁월했어요. 어떻게? 말도 없는데. 막연하잖아. 이 막연한 거에 대한 설명, 쌤, 에이, 연결 힘들지 않나? 그렇죠? 근데 그들이 없잖아. 그러니까 그 전령들을 주둔시키다. Station은 저한테 역입니다. 그럼 동사로 역하다가. 어. 에스티가 뭐라고? 스탠드요. 스탠드는 삼형식으로 뭐가 있어? 세우다가 있어. 그러면 전령을 세웠다. 이런 걸 전령을 주둔시켰다. You got it. 이제는 시험 범위 걸 하면 된다 그냥. 그리고 모든 길을 로마로 통한다 했잖아. 로마가 그 정도로 잘 나갔다. 그럼 로마는 그 당시에 고속도로를 깔았다. 왜? 병사가 있는데 빨리 물자를 실어 날라야 되니까. 필요해서 깔았다. 근데 한순간에 망했다. 왜? 타락을 해가지고. 저한테 그런 얘기를 왜? 그때 로마 이야기 나올 때 뭐? 왕도라는 말이 나오잖아. 그래서 왕도가 뭐야? 왕이 지나가는 도로예요.
귀족의 왕족의 도로가 왕도 아니야. 그럼 그 전령들을 왕도들 위에, 왕이 지나가는, 귀족이 지나가는 그 도로들 위에 여가다 이게 아니고 뭘? 주둔시키고 뒀어요. 근데 두긴 뒀는데 목적이 뭐야? 잉카 왕의 명령과 그의 땅덩어리로부터 오고 있는 명령사의 관대를 생략 여러 보고들을 전달하기 위한 목적으로 뒀어요. 아, 쌤 이거 제시문 뒤에 구체적인 설명 시작하는 거 인정? 이래 되는 거다. 그럼 이제 뭘 찾아야 돼? 여섯 가지 경우의 수가 두 개로 줄어서 자기 자신은 고맙습니다! 이래 되고 나서 에이비씨 중에 반드시 고등학교는 그렇다 이 나라 에이비씨 중에 두 덩어리 하나의 이야기. 가자! 여기 being 빠진 수동태 분사구문. 분사구문이 주인된 절 주절 앞에 있으면 반드시 주절의 주어와 같아야 뺄 수 있다는 사실. 오케이? 그럼 그들을 불렀어. 그들이 그 전령이겠지요? 뭘? Chasquis. 그냥 쉬라고 불렀어. 이래 되겠지. 그들은 살았어. 뭘? To가 도착지 아닙니까? 오두막에서 살았고요. 육이 도착지니까 네 명에서 여섯 명을 소유한 집단으로 살았어. 그리고 아까 두다를 station 써서 여기 station도 또 쓰기 싫다. 그래서 바꿨어요. Place로. Place는 명사는 장소인데 동사로 장소하다가 아니에요. 어떤 장소에? 자, 그게 두다예요. 이제 동의어의 중요성을 아시겠습니까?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요. 동사 모르면 이제 못하고요. 동사의 대용어 동의어를 안 익히면 못합니다. 그래 눈이 눈으로 말고 쓰면서 하시라고. 여기 뭘? being이 빠진 수동태 분사구문 아니야. 그러면 from one to two mile apart along the road, 그 길, 귀족 왕족이 지나다니는 그 도로를 따라 일 내지 도착지 이 마일, 일 마일로부터 이 마일에 이 마일까지 간격으로 말이겠죠. 그 전령들을 뒀어. 이래 되겠지 지금. 됐지? 그래가지고 뭐 이래 되겠지. 근데 여기 다음 오두막이지. 쌤, 제시문하고 B에는 오두막이 오자가 안 나온다. 근데 어떻게 그 다음 오두막이냐? 왜 그냥 열심히 하니? 응? 왜 진을 빼고 그래요? 분명히 글의 순서는 세 가지 방법으로 나온다는데 왜 말을 안 듣습니까? 처음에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누군가가 애걸복걸 연구해서 만든 걸 일단은 써보고 씨발 안 된다 이러면 따질 기사를 해야 될까 이거. 근데 만약에 쓰여. 그럼 이제 기쁘게 써먹으면 되잖아. 그럼 단어하고 문장 길면 뭐? 어차피 세 가지 접근 방법이면 되잖아. 이래가지고 흔들면 끝난다니까. 그럼 여기서 얘기한 이 씨뱅이들이 they 아이가.
얘들은 모두 젊은 남자였고요. 그 다음 아주 능숙한 달리는 사람들이었다. Who watched the road in both, 두 개를 가지고 모두 both 두 가지 방향으로 쳐다본다, 이 도로를. If they caught, 봐라, sight이 쳐다보면겠죠. 이때 of는 을를이란 말이야. 정해지지 않은 다른 한 명의 전령 이 다가오는 거를 쳐다봄을 잡는다. Catch sight of, 쳐다본다. Catch sight of 한 단어로 saw. 쌤 이거 브이오 지각되잖아. 그럼 이제 학교 쌤이 바꾼다고. Another messenger O의 O C 이 자리에 to come 오면 안 된다. 이제 학교 그래 나온다고. 그래서 주사기도 팔십 배가 중요하다고. 자기가 써먹을 수 있게 말하면 학원 따위는 안 다니는 것이다. 정해지지 않은 다른 한 명의 전령이 다가오는 걸 쳐다봐? 보면 they hurried out to meet him. 그들을 만나서 인사하기 위해서 서둘러 나갔어. The Inca built the hut. Wow, man. 오두막이 나왔다. 고지대의 잉카는 오두막들을 건설했어요. In sight of one another. 이때 이건 뭐야? 서로 서로를 쳐다보는 상태로. 그럼 여기서 서로 서로가 누구야? 오두막들. 그리고 누가 쳐다봐? 오두막이 쳐다봐. 그리고 오두막이 서로 마주보는 거야. 자, 이제 해보자. 그래, 지금 병주, 예진 아주 멋진 질문을 주신 거예요. 쌤, 뭐 글의 순서 접근 훈련하기에 이빠이 됐으네. 쌤, 늘 그런 건 아니지만 에이비씨 중에 한 새끼 끝에 막연한 거 또 나올 수 있다 했잖아. 제시문처럼. 그렇죠? 지금 이거 대답해 주세요. 막연합니까? 구체적입니까? 오두막들이 서로서로를 쳐다보는 채로 고지대에 그 오두막들을 잉카가 건설했다. 그래서 뭐? 근데 왜 서로 쳐다보는 채로 만들었는데? 이래 되겠지. 막연합니까? 구체적입니까? Thank you. 막연합니다. 그럼 이제 속으로 어떻게 해야 돼? 씨발! 이게 아니고 뭘? 감사합니다! 이래 돼야지. 이 막연한 거에 대한 예제가 있지 않을까요? 한 명의 전령이 다음 오두막에 가까워질 때 오두막을 왜 마주보게 했는지 여기 설명하는 거 안 나오겠니? 이해돼 안 돼요? 쌤, 그러면 에이비씨 중에 두 덩어리 하나 이야기 누구야? C의 끝에 막연한 거에 대한 예제가 A면 씨에이 아이가? 이거 다 비씨에이 아닙니까? 아닙니까? 아니라고?
맞아요.
예, 된다. 아까 그 어려운 문법 포인트도 너희들이 능수능란하게 쌤 이해돼. 그 수학적으로 찢는 것도 이해돼. 이랬잖아. 된다니까. 중요한 건 뭐다? 마무리를 해서 드셔라. 그리고 정말 좋아하는 친구야. 근데 너무 힘들어해. 친구야, 내가 이거 설명해도 되나? 했다가 뭘? 예문을 들어 설명을 해줘라.
그리고 순서가 답이 왜 이래 되는지 설명해줘라. 누가 그러더라 내라고 하지 말고 그런 순서 열심히 하지 말래. 반드시 세 가지 접근 방법으로 풀린대. 이래가지고 하면 돼. 그럼 이제 영훈이는 또 어떻게 하면 돼? 바로 이비에스 수능 특강 영어에 니네 써먹으면 돼.